가보자잉.
밝은
오랜만에 시비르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방관 시비르 또 한 번씩 하면 또 재밌거든요. 방관 시비르 한번 야무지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우리 팀이 이제 AP가 2명이라서 뭐 AD를 할 수밖에 없었고 좀 선픽이라서 그냥 좀 무난한 좀 사정거리 있는 시비르 했습니다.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차곡차곡 쌓여가는 돈이야.
뭐 선픽으로 솔직히 무난하진 않아요. 근데 그래도 나름 세트 나와서 그래 다행이다 정도? PC방 시간이 27분 남았나 본데? 아 이거 실화냐?
그렇지.
이거 타임어택 에반데?
조심해!
와, 얘도 센스있게 저기 숨어 있었네.
식은 죽 먹기군.
아 인정. 우선 시비르가 그렇게 센 편도 아니고 압박이 초반에 사정거리도 짧아서 그냥 일반 탑원들만큼 압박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잘 안하는 챔피언이긴 한데. 뭐야, 미드 벌써 따였다고?
돈은 내가 알아서 벌어.
Mana가 확실히 많이 딸리긴 한다.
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뿐이야.
우리 팀이 또 아래 동선이라서 살짝 땡겨 먹어야 돼요. 이제는 초반에만 그냥 압박하는 신용만 넣어주는 거야.
사막을 길들일 순 없지.
CS 편하게 먹지 말라고. 딱 왔죠?
노력은 인정해주지.
아 이걸 끝까지 와주네. 뭐야, 어디야?
숨어보시지! 영웅은 배고프기 마련이지.
마나도 초반에 많이 달아가지고 생각보다 힘들어. 근데 가끔 CC기 많은 조합에서는 괜찮아요. 오, 이건 잘 피했는데 약간 시비르도 예측샷으로 해줘야 되거든, 부메랑을. 상대방이 좀 피하기 쉬워가지고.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차곡차곡 쌓여가는 돈이야.
나이스 대포 놓쳤고. 천천히, 그러니까 약간 시비르는 좀 갉아먹는다 이런 느낌으로 해야 돼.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조심해!
와, 이게 거리가 닿는구나.
공짜로 없애드리지. 이거나 먹어라! 이미 죽어있는데 훔치는 거라니.
아, 예? 아, 뭐해? 이런 거 씹어줘야지 종탁아. 아,
법은 때에 따라 바뀌기 마련.
그렇지. 깝죽이 커트.
지저분한 일은 내 손에서 처리하지.
너 왜 이렇게, 아, 이거 좀 왜 이렇게 팀이 top을 좀 와줄라 그러냐?
숨어보시지. 이거나 먹어라. 돈벌이에 방해되지는 큰 다칠 줄.
뭐해? 아, 근데 앨리스가 지금 잘 크긴 했나 보다. D 상상 이상인데?
숨어보시지. 사막을 길들였으니
뭐야 이거?
바다.
top텔을 타준다고? 사일러스 이길 수 있나? 모르겠네. 약간 붙어서 싸우는 건 좀 약한 걸로 아는데.
이기는 게 내 직업이야. 노력은 인정해주지.
와, 나 세긴 세다 이 친구.
이거나 먹어라.
깝죽이 카타우! 아주 깝죽대세요. 예? 그냥 이 새끼가 그냥 미쳐가지고 씨.
자, 항거는 완료했군.
아, 근데 앨리스 잘한다.
숨어보시지.
정글 잘하니까 확실히 top이 편하긴 하네. 와, 나 라인 클리어 봐라. 이거 베인이었으면 하루 종일 밀었어. 어, 예? 어, 뭐야 얘?
영웅은 회복.
아, 예? 아니 뭐야 얘네들 친구 맞지 너네?
권력은 잠시일 뿐 골드는 내
약간 이번 판은 사일이랑 좀 세트가 듀오가 아닌가. 솔직히 솔랭에서는 나올 수 없는 플레이들을 해주고 있어. swap도 해줘, 갱킹도 해줘, 합류도 계속 해줘.
충성심도 결국은 돈. 물러서실까?
깝죽이 커트.
이 사막은 내 것.
그러니까 top을 왜 와가지고 네가 대신 죽어주냐. 그러니까 시비르도 시간 지나면 생각보다 세요.
여기 이미 죽어 있는데 훔치는 게.
아유,
조심해! 적은 대단한.
그렇지. 그렇지. 우리 팀 합류 좋았다잉?
이거나 먹어라! 돈은 내가 알아서 벌어. 숨어보시지! 노력은 인정해주지.
아, 예? 이게 안 죽어? 좀 땅땅하긴 하네. 좋다. 313 좋다. CS 차이도 어마무시하게 나고요.
숨어보시지!
와, 존나 세다.
찾아야 해!
시비르 Q딜 미쳤는데? 야무지고 무력 행사까지 먹었고
대의를 위해 싸울 수는 있지.
징수까지 가니까 확실히 그 마무리딜이 깔끔하긴 하네.
목숨은 모르겠지만.
어차피 치명타 터지면 또 좋거든. 와, 밀리오 얘는 그냥 저럴 거면 서포터 말고 딴 거 해라. 밀리오야.
골치 아픈 일 얼마까지 하라고 싶나?
서포터로 루덴 갈 거면은 맞잖아.
조심해!
요즘 서포터 유저들이 많이 줄긴 했어, 예전에 비해. 확실히 포지션도 많이 꼬이고 게임 이길라기보다는 좀 즐길라고 하는 친구들이 많아.
계획은 잠시일 뿐 골치. 내 사막에 와서 내 주머니 채워보시지. 이거나 먹어라!
그렇지.
지저분한 일은 내 손에서
그렇지. 미쳤는데? 와, 아, 시비르 미쳤는데 그냥 데미지가? 싼다 싸 그냥. 와, 궁이 뭐 지속시간이 뭐 거의 뭐 20초급이었다 이거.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차곡차곡 쌓여갑니다.
아, 근데 초반에 이거 타워 미는 건 별로 안 좋긴 한데. 나이스. 여기까지 또 세릴다 나왔죠.
선생님도 결국은 돈이.
자, 그래도 앨리스가 끝까지 실수 안 하고 잘해주고 있어 지금. 이 친구 마음이 급한가 봐. PC방 시간
조심해!
라고 하자마자 죽어버리기.
숨어보시지!
물러서실까? 자, 장전이 완료했군. 노력은 인정해주지.
아우, 마음이 급하다 급해. 앨리스 끝낼라 한다. 못 끝낼 것 같은데? 마음이 급하다 급해. 마음이 급하다 급해. 못 끝내는데 이거. 아니 진짠가 봐. 나이스. 마음이 애들이 좋다. 아니, 때가 급하긴 하네. 나 끝내주고 싶긴 한데.
받아라.
아, 시간이 없다는데?
하늘
미안해요라는데? 아, 잘하긴 했어. 아, 그니까 잘하긴 했어 앨리스야 너. 아, 한타를 한번 이기고 끝내야 될 것 같은데? 3분 남았대. 3분. 자, 존나 급하다 급해. 와따 씨, 세긴 세네.
물러서실까? 짭짤하겠는데? 이거나 먹어라!
아, 나 미치겠네.
이 사막은 내 거다.
나도 끝내주고 싶은데 아, 14리 끝나지가 않아. 시간대가 시간대인지라. 아따 씨.
숨어보시지! 겠지만
와, 5만 51 스택인데 지금 미쳤는데 지금 5만. 얘는 와드도 안 박아.
받아라! 골치 아픈 내가 해결하지.
와, 와드도 안 박네. 야, 이거 바론 갈까? 와드 좀 박아라 밀리오야.
조심해! 영웅은 배고프긴 마련이지.
와, 진짜 뭐야?
이거나 먹어라! 우리 것을 되찾아야 해!
앨리스 나갔나 본데?
권력은 잠시일 뿐
와, 세긴 하다.
숨어보시지. 내 사막에 와서 내 주머니 채워보시지. 조심해.
아, 조졌다. 나갔다 얘. 저도 3분 나면 뭐야 이거 몰카 아니야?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차곡차곡 쌓여가는 표가부터.
아 예? 아, 조졌네. 아, 에반데. 아니 PC방 에반데. PC방 다행이긴 했는데 진짜.
충성심도 결국은 돈. 돈만 받으면 그만이야.
와, 막 애들 존나 마음 급해진 거 봐봐. 아 예? 아, 이거 진짜 밀리오가 너무 잘 컸어. 아, 밀리오란다 쟤가.
숨어보시지. 이미 죽어있는데 훔치는 거야. 지저분한 일은 내 손에서 처리하지. 조심해.
아 그래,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자, 한 건은 완료했군.
끝내자 끝내자. 와! 와, 아니 이게 게임이야 뭐야. 나 진짜로. 근데 앨리스는 솔직히 잘해가지고 진짜 뭐 할 말이 없긴 해. 잘했어요 저 친구. 그러니까 초반에 다 해주긴 했어. 뭔 느낌인지 알지? 다 해줬어, 다 해줬어. 그래도 압도적인 딜량 보소. 이거지. 한 명이 나가도 이길 수 있는 이 가오. 이게 시비르다 여러분들. 시비르라서 오히려 이겼는 듯. 그래, 이명에 받았네. 또 나간 애들 빼고 이명에 준 것 같아요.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
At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